빛 없는 심해 속 바다의 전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대왕 오징어입니다. 길이가 최대 십삼 미터까지 자라는 대왕 오징어는 모든 무척추동물 중에서 가장 큰 동물 중 하나입니다. 눈은 지름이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에 달해 지구상 어떤 동물보다도 크며 완전한 어둠 속에서도 미세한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긴 먹이 촉수에는 날카로운 이빨 모양의 흡반이 빽빽하게 나 있어 먹이를 단단히 붙잡습니다. 대왕 오징어는 햇빛이 거의 닿지 않는 육백 미터, 천오백 미터 심해에 홀로 살아갑니다. 먹이로는 심해 물고기와 다른 오징어 종을 사냥합니다. 대왕 오징어의 천적은 향유고래입니다. 고래 몸에는 오징어 촉수 자국이 남아 깊은 바다의 사투를 보여줍니다. 대왕 오징어는 빠르게 자라고 짧게 삽니다. 수명은 오 년을 넘기지 못하며 그 기간 동안 단 한 번만 번식한다고 합니다. 암컷은 오 킬로그램 이상의 수많은 알을 낳습니다. 인간이 거의 본 적 없는 생명체, 대왕 오징어는 여전히 바다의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